할렐루야. 이 아침에 나눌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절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아멘. 지난주 목요일날 우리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로 이 절을 통해서 믿음의 사람들, 또 하나님이 기뻐하는 믿음이 무엇인가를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그때 말씀드리면서 믿음의 사람들은 달라도 뭐가 다르다, 세상 사람과 다르다 하면서 그 당시 예로 성경에 나왔던 인물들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오늘 다시 한번 그 말씀을 되새겨 보면서 정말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우리가 한번 보는 거죠. 그러면서 모세를 오늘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믿음으로 하면서 모세, 믿음으로 살았던 우리 선조들은 어떻게 살았는가? 공통, 공통 분모는 뭐냐면 다 세상 가치관 가지고 살질 않았다는 거예요. 가치관이 달라요. 추구하는 삶의 방식이 다르고 방법이 달라요. 오늘 믿음으로 모세를 예를 들어서 모세에 대한 얘기를 나오는데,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했다. 여러분 모세에게는 잘 알기 때문에 다시 제가 반복하지 않겠습니다만은 입양되었잖아요. 여러분 그 당시 입양아도 법적으로는 모든 권리를 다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주의 아들이라 한 것을 보면은 이 공주가 왕비가 되면은 그 나라의 실세의 실권자라고요. 그때 특별히 모세의 입장에, 제가 모세 입장이라고 한다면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 히브리인인 줄 알고 있지만은 그냥 내가 뭐 반역하지 않고 가만히만 있으면 자기 모든 것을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뭐라, 뭐라고 표현되냐면 거절했대요. 거절. 여러분 거절만 하지 않고 가만히 있어도 자기 그렇게 고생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가만히 있는다고 그게 믿음이 좋은 게 아니에요. 때로는 no할 땐 no하고요, 거절할 땐 거절해야 됩니다. 그냥 모른 척하고 넘어가지. 여러분 그게 믿음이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오늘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했다고 보면은 이미 모든 판단력과 모든 사고력이 이미 형성되어 있는 그런 나이, 장성한 나이에 사십이니까. 근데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 그 모세가 계산할 줄 몰랐겠습니까? 내가 이렇게 하면 이런 일이 벌어지고 이렇게 하면 저런 것을 얻을 수 있으라 계산이 안 섰겠냐고요. 다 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할 거예요. 가만히 있어도 되는데 거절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히려 더 뭐라고 표현하냐면요, 도리어 하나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모세가 생각하는 죄가 뭔가요? 모세가 생각하는 죄, 하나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했다고 하는 걸 보면은, 그렇다면 모세가 생각하는 죄가 뭔가? 아, 모세가 생각하는 죄는 물론 애굽 왕실에서 일어나는 어떤 일이 일어난지는 저는 잘 모르지만은 뭐, 뭐, 뭐 죄를 졌는지 어쩐지 모르겠습니다만 그것보다도 하나님을 떠난 인생이 죄라고 생각한 거예요. 백, 저 바로의 정말 애굽의 그 화려한 궁전에서 사는 것보다는, 하나님 없이 사는 것보다는 차라리 하나님 백성과 함께 고난받더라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더 좋게 본 거예요. 더 귀하게. 여러분, 이것이 삶의 가치관이 아닙니까? 여러분, 모세가 생각하는 죄라는 것은 뭐 죽이고 도둑질하고 살인 이런 것보다는 하나님을 떠나 있는 것이 죄인데, 내가 그 낙을 누리는 것보다는 하나님 백성과 함께 고난받는 것을 어떻게 했다고요? 더 좋아했다. 더. 더 좋아하고. 여러분, 이게 얼마나 귀한 신, 이게 적극적인 신앙이에요. 여러분, <laughs> 저는 이 말씀 보면서 부끄럽더라고요. 저는 좋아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고난받기를 좋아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어쩔 수 없이 당할 수는 있어도 누린 것보다 고난받기를 당하고 뭐 이렇게 표현하면 맞을 것 같은데, 모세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더 좋아했다 그랬어요. 여러분, 적극적 신앙 가지십시다. 저도 이 말씀 보면서 부끄럽더라고요. 내가 더 좋아하는가. 그냥 어쩔 수 없이 믿음으로 당할 수는 있어요. 우리가 당할 수는 있지만은 그것보다는 우리가 좀 더 나가서 더 좋아하는 쪽으로 가야 되지 않겠어요? 그것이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여러분, 그 당시 애굽이라는 것은 그 지역에서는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 미국보다 더 국권, 국력이 셌고 더 화려한 나라입니다. 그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예수를 위해서 받는 수모를 더 큰 제물로 여기 가치관이 달라요, 여러분. 다 가치관이. 여러분, 세상 가치관은 당연히 애굽의 모든 보화가 더 귀하고 더 비싼 거죠. 믿음이요, 그까이 믿음 갖고 뭐, 뭐 우리의 뭘 줄 거냐, 우리 밥을 먹이냐 믿음이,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가치관이 달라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애굽 큰 재물을 갖다 줘도, 보화를 갖다 줘도 믿음과 바꿀 수 없잖아요. 우리는, 우리는 절대 그렇게 안 사는 겁니다. 절대 안 살아요.
달라요. 삶이 달라요. 가치관이 다르다고요. 왜? 상주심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때문에 그래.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런 고난도 큰 기쁨으로 여기고 큰 재물로 여기고 살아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히브리서 나오는 다른 사람들 보세요. 요셉 보세요. 요셉. 요셉도 보세요. 가만히 있으면은 그 보디발 장군의 아내 그 유혹에 그냥 모른 척하고 넘어갔으면 그냥 자기 편하게 살 수 있잖아요. 그런데 no하고 거기에 단호하게 그냥 no하고 튀어나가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요, no할 땐 no할 줄 알고 거절할 땐 거절할 줄 아는 단호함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믿음의 사람으로서 정말로 하나님이 인정받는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모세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모세는요, 정말 그 가만히 있어도 될 수 있는 그 좋은 기회를 버리고요, 오히려 하나님 백성과 함께 고난받는 것을 더 좋아했대요. 여러분, 이런 적극적인 신앙, 그냥 당하는 정도가 아니라 어쩔 수 없이 당하는 신앙보다는요, 더 좋아할 수, 더 좋아하는 자리로 갈 수 있는 그러한 신앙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세를 통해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신앙의 도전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는 믿음 때문에 그저 힘없이 당하는 연약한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믿음 때문에 오히려 고난을 더 죄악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할 줄 아는 그런 좋아하고 하나님의 상주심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을 믿음으로 기쁘게 하며 살아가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